아유, 이제 찍기도 힘들다. 아. 와, 여기까지 가야 돼. 고등어 사원. 사, 사간다고 약속했으니까 사가야지. 아까 갈 때 사갈게요 그랬는데. 약속은 잘 지켜야 돼. 약속은 잘 지켜야 돼. 이 약속은. 응? 그죠?
Thank you. 맞아.
이, 이재, 이재명이도 약속 잘 지키, 잘 지키려고 하는 사람이잖아.
약속은 지켜야지. 오케이.
약속은 잘 지켜야 돼. 약속은 잘 지켜야 됩니다. 아, 계속 걸었더니 이것도 장난이 아닙니다.